안녕하세요, 원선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보상스토리 송팀장입니다.
오늘은 휴업손해에 대해서 짧게 지난 시간에 이제 판결문을 바탕으로 해서 그 소득 감소가 없어도 소송 가면 다 인정돼 라고 제가 설명을 했으나 아무도 믿지 않았던 <laughs> 특히 여기 옆에 있는 송 팀장도 믿지 않아서 정말 되는 거예요? 정말 되는 거예요? 이렇게 수십 번을 물어봤었던, 근데 그 내용이 판결문으로 제가 확인을 다 시켜드렸죠. 법원에서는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다.
근데 그분의 경우에는 이제 소득이 높으셨으니까.
음.
음.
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회사에서 급여가 다 나오고 보험사에서 그거 인정 못하겠다고 한다면 소송하시는 게 가장 빨라요. 어차피 그 금액 보험사랑 합의도 힘들거든요. 그런 분들은 빠르게 소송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.
근데 이제 소득이 뭐 도시일용 노임 정도일 경우에는, 음, 그럴 경우에는 이제 소송으로 진행을 하는 게 오히려 실익이 없으실 수도 있잖아요.
무직자거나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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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익이 없는 것도 있고, 보통 소송기간 또 한 일 년 걸리잖아요. 어제 그분도 한 일 년 정도 소송하신 거거든요.
근데 뭐 소송 기간이 길어도 내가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뭐 소송으로는 해도 되는데 뭐 왜 소송으로 굳이 할 필요가 없는지를 설명을 해주셔야죠.
음. 아, 그러면 충분히 하는 거죠. 충분히 하는 거죠. 음. 소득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소가 자체가 낮잖아요.
그쵸.
소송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낮아요. 대충 계산 한번 해볼까요? 뭐 보험사에서 뭐 무직자라서 휴업손해 인정을 못하겠다고 해요. 내가 이 주 입원을 했어. 그러면은 휴업손해만 한, 보험사는 또 팔십오 퍼센트니까 휴업손해 한 백만 원 나올까요?
도시일용노임으로 책정을 했을 때.
예, 예. 그냥 기본소득으로 했을 때 백만 원 정도? 근데 지금 이거 인정 못하겠다는 거 아니에요, 보험사에서. 이 백만 원 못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, 무직자이기 때문에.
음.
아니면 소득 감소가 없기 때문에 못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. 이분이 소송을 하게 되면 휴업손해 백사십만 원 나오겠네요.
그쵸.
음.
법원은 백 퍼센트니까.
위자료 한 돈 백만 원 나온다고 치고, 근데 어저께 그분 같은 경우 오십만 원 나왔어요.
음.
그러면 오십만 원 나온다고 볼게요. 그러면 백구십만 원 받으려고 소송하시는 거거든요.
그쵸. 소송으로 진행 시에는.
어, 뭐 통원치료 같은 거 팔천 원 이건 법원에 없어요. 법원에 없어요.
향후 치료비 뭐 이런 것도 없죠.
어, 향후 치료비 법원에는 이런 개념이 없어요. 그냥 위자료 휴업손해가 다예요. 그럼 이분 백구십만 원 받을 거예요. 백구십만 원 받으려고 소송을 하시는 거거든요.
그 금액이면 향후 치료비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합의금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?
음. 이, 근데 이 백, 어,
합의로도?
지금 송 팀장님도 머릿속으로 딱 들 때 백구십만 원이면은 그냥 발가락으로 합의해도 되겠는데 <laughs> 이런 생각하고 이런 생각 지금 하고 있는 거지.
<laughs> 발가락은 아니고요.
백구십만 원 정도면 되게 쉽게 나올 수 있는 합의금 아닌가 이런 생각 지금 머릿속에 들죠.
에이, 쉽게는 아니죠. 쉽게는 아니죠. <laughs> 쉽지는 않죠.
<laughs> 보험사에서 휴업손해를 못 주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는 보통 내가 휴업손해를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.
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만큼의 휴업손해가 있었는데 이거를 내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음.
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.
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. 보험사한테 조목조목 따지시면 조목조목 반박당하신다고.
아, 그쵸.
회사에서 다 월급 나오셨잖아요.
음, 그쵸.
그럼 소득 감소 없으시잖아요.
네.
무슨 손해가 있다는 거죠? 그러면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. 아니, 법원에서는 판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, 아, 그럼 소송하시면 되죠. <laughs> 소송하세요.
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 받으려고 소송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송 팀장님도 생각을 하듯이 사실 백구십이 배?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, 지금.
음, 굳이 소송으로 해야 되나 합의로 이렇게 잘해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죠.
제가 지난번에 입원하고 통원치료 합의금 비교했을 때 그때 통원이 입원보다 합의금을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렸을 때 또 뭐, 무슨 얘기 했었었죠?
음. 향후 치료비.
어, 향후 치료비. 향후 치료비는 고무줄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서 이걸로 휴업손해 인정 안 돼도 향후 치료비로 백만 원 메꿔버리면 되잖아요. 그잖아요. 그럼 결과적으로는 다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뭐 향후 치료비로 이제 그 금액을 만드는 게 쉽게 되지는 않겠지만, 음.
되지는 않겠죠. 근데 이렇게 해서 뭐 나는 회사에서 급여를 다 받았지만 뭐 차액설 평가설에 의해서 뭐 법원 판례에 의해서 너네들은 나한테 휴업손해를 줘야 된다, 이런 얘기는 <laughs> 굳이 보험사랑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냥 소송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할 말도 없어요.
그러니까 소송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그게 뭐 향후 치료비를 맞추는 것도 힘드시겠지만 소송보다는 나으실 수 있겠네요.
음. 음. 소송보다는 훨씬 나. 왜냐면 법원 왔다 갔다 하셔야 되지, 소, 답, 뭐 소장도 써야 되지, 답변서도 써야 되지, 뭐 입증하라 그러면 입증 자료도 제출해야 되지.
시간도 버려야 되고.
그것도 보통 일 아니에요. 그거 하느니 차라리 치료 잘 받으시면서 보험사랑 원만히 합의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수도 있어요. 특히나 또 소득까지 적으시다 소송 실익도 많이 없어요. 그냥 어떻게 보면은 적절하게 보험사랑 합의를 하는 게, 저라면은 소송 안 하고 백오십만 원에 합의할 거예요. 그게 훨씬 이득이실 수도 있어요. 음. 결과적으로는 보험사에서 이렇게 약관상 안 되는 것들 때문에 조목조목 달라고 하시면 조목조목 반박을 당하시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전체적으로 총손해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내가 총 받고 싶은 합의금으로 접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다 이렇게, 여기도 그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. 여기도.
그러니까 계산을 해보실 때 내가 휴업손해가 얼마 이 정도 이렇게 금액을 산출은 하시겠지만 그걸 내가 조목조목 이거 이만큼 휴업손해 얼마, 통원치료 얼마 뭐 이렇게 해서 요구를 하지 마시고 그냥 총 금액으로만, 아, 나 삼백만 원이면 어, 삼백만 원 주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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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이렇게 이러면.
그렇죠. 그렇죠. 제가 저번에 한번 카페에서 누가 이렇게 조목조목 나 이 정도 합의금 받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조목조목 조목조목 이렇게 쓰셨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제가 답변으로 조목조목 조목조목 조목 답변을 달아드렸어요. 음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안 되고요. 이건 이렇게 해서 안 되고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안 되고요. 이건 이렇게 해서 안 되는 겁니다. 라고 답변을 달아드렸어요. 진짜 조목조목 따지니까 조목조목 반박이 가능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멘붕에 빠지시는 거예요. 그런 것들 때문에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런 거 하셔봐야 이득 될 거 하나도 없어요.
계산하실 때는 조목조목 계산을 하시더라도 요구를 하실 때는
금액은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다 됐죠?
네.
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